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의탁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생명의 숨을 주셔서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월요일 아침 우리의 삶을 첫 시간을 주님께 드리오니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의 말씀을 통해 우리 심령이 깨워주시고 기도를 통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예배 가운데 회복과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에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아뢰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내가
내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정, 저 성, 성막에 있었나니
이스라엘 무리와 더불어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또한 내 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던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대적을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세상에서 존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이름을 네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들을 심고 그들이 그곳에 거주하면서 다시는 옮겨가지 아니하게 하며 악한 사람들에게 전과 같이 그들을 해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또 네 모든 대적으로 네게 복종하게 하리라고 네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울지라.
네 생명의 연한이 차서 네가 조상들에게 돌아가면 내가 네 뒤에 네 씨 곧 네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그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인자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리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음과 같이 하지 아니할 것이며
내가 영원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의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전하니라. 아멘. 네, 오늘 본문 역대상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우리는 종종 어, 하나님을 위해서 더, 더 큰 일을 이렇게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받은 은혜가 크기에 어, 그에 합당한 헌신을 드리고 싶어하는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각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때때로 우리의 그 계획이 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 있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의 눈에 보기에는 실패처럼 보이지만 그 순간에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이 있고 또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향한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다윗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왕으로서 이 평화를 누리던 그, 그는 자신이 지금 백향목 궁에 살면서 이 여호와의 궤가 휘장 아래에 있다라는 그 마음이 이 다윗의 마음 가운데는 불편한 마음이 있음으로 인해서 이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계획을 오히려 멈추시고 오히려 더 크고 더 영원한 언약을 지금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언약을 더 선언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장면은 어떠한 그냥 단순한 기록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에게 이렇게 질문을 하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질문이 어떠한 질문이냐면, 나는 지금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하려 하는가? 하나님은 지금 내 삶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 내 계획이 막힐 때 나는 하나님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오히려 질문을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신뢰하는 그 믿음, 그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 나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면 다윗이 이 나단 선지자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지금 이 백향목에 사는 게 어, 너무 호화롭고 너무나 즐겁기도 하지만 이 여, 여호와의 언약궤 이 휘장 아래 있다라는 게 내 마음이 참으로 무겁다. 그러면서 이제 이 나단 선지자가 그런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에 대해서 나단 선지자도 동일하게 당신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그 마음을 어, 행하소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말씀하십니다. 다윗에게 마, 너가 다윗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하라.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거할 집을 너는 건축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 어, 다윗의 마음은 굉장히 좋은 마음이잖아요. 왜냐하면 내가 여호와의 언약궤 아래에 있다라는 게 그 불편함으로 또 그 어려운 마음으로 시작했던 그 마음이, 순수했던 그 마음이 뭔가 그 계획이 딱 차단되었을 때 거기에서 오는 좌절감, 거기에서 오는 또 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 그 실망감이 아마 컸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 내려놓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다윗에게는 그 내려움이 있었고, 그리고 그 내려움 속에서 결국에는 다윗이 순종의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굉장히 어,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 계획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했지만 하나님 그 모습을 원치 않으셨을 때 오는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하나님을 향한 원망, 내가 아무리 기도를 드려도 그 기도 속에서 응답되지 않는 그 순간들이 우리에게 있을지라도 그거, 그것에 대한 그 내려놓음이 참으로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도 어쩌면 그 쉽지 않은 그 결정 속에서 더 내려놓음이 이 다윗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은 다윗에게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지금 내가 할 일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기도하면서 준비한 사업이 갑자기 뭔가 어떠한 계획 속에서 차질을 될 때, 또한 사역의 열매가 없어졌다라고 느껴질 때 우리는 때로는 내가 이 사역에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 그러나 하나님은 더 너머에 계신 또 다른 계획과 더 높고 높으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에 시작되는 순간이다라는 거죠. 결국 기도 없는 열심이 아니라 결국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은 이 영원한 왕국을 세우시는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그 언약의 백성, 언약의 약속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정 무엇을 원하시는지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이 다윗의 인생을 어떻게 이끌어 가셨는지를 칠 절부터 십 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의 인생을 돌아보아라. 내가 너를 그 목장 양떼를 이끌어 그 순간부터 내가 너를 이스라엘 백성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주권자로 내가 너를 삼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고 내 이름을 만들어 주었고 이제는 왕조를 내가 너를 왕조를 세운 그 삶의 흔적을 너가 좀 뒤돌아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어떠한 관심은 화려한 성전이 아니라 너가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그 에벤에셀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바란다라는 그 아버지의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에게, 오늘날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건물보다 사람을 세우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많은 교회, 대형 교회가 있다라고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예배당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얼마나 우리 스스로가 각자에 있는 삶의 터전에서, 각자에 있는 가정에서 얼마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성전이다라는 그러한 중심으로 우리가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은 나는 과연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사람으로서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얼마나 그 하나님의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그 바쁜 일상 속에서 내 삶의 그 궁전을 짓는 거에서의, 짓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그것에 더 쏠리고 있어서 과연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잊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가 되돌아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세 번째로는 결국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어떠한 계획이 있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 하나님은 다윗 나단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조상들에게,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 조상들에게 돌아가면 하나를 세우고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니, 또 십이 절에서도 그의 왕위를 영원히 공고하게 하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약속은 이제 이 다윗이 이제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이 이제 이 다윗이 이루어지지 못한 것을 성전 건축을 포함하면서 거기에 더 하나님의 약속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예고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보기에는 뭔가 중단이 된 것 같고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여전히 다윗을 통해서 또한 솔로몬을 통해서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완성이 된다라는 그 하나님의 또 다른 계획을 지금 갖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느끼기에는 내가 마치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너머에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러한 적용하면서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그 영원한 언약을 받았습니다. 그 언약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되었고, 오늘도 그, 그 언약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여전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그 모든 기도가 실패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뭔가 실패한 것처럼 보이지만 지금 당장은 내가 이루어진 그 응답이 더뎌지고 내가 드리는 모든 그 순간순간들이 그 기도가 헛되지 않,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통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청소년 사역을 어느덧 사역을 한 지 한 십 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청소년 사역할 때 그 한 가지 제 스스로에게 잘했던 게 뭐냐면, 제가 학교 어, 매일 등교하는 그 아침에 어, 정말 삼백육십오 일 동안 어, 이렇게 응원의 메시지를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전도를 했던 기억, 이렇게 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제가 청소년부 사역할 때 그 어느 한 친구가 그 모습을 보고 너무 힘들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목사가 자기 학교에 와서 응원의 메시지를 하는 순간 그게 너무 부담스러웠는데, 근데 그, 청, 그 학생이 청년이 되고 저에게 생일날에 문자가 왔습니다. 어떤 문자가 왔냐면, 목사님, 목사님이 청소년, 저의 청소년 시절에 그렇게 사랑을 베풀었던 그 모습을 제가 몰랐는데 제가 청년 때 되고 나니까 정말 목사님이 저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렇게 응원해줬던 그 시절의 모습이 기억이 납니다 라고 하면서 저에게 목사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게 되었습니다. 제가 뭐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그렇게 열심히 사랑을 베풀었지만 그들은 그걸 제대로 잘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 사역하면서 얼마나 저희 마음 가운데 어땠습니까? 아, 나 실패한 것 같아. 아, 나 정말 내가 사역의 현장에서 실패한 것 같고 왜 변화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그런 모습도 있었지만, 뒤돌아보니 하나님은 여전히 그 아이를 향해서 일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기도의 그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지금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고백해 보십시오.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타이밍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순종하는 삶을 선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비록 내 지금 나의 인생이 실패한 것 같지만, 내 기도가 지금 당장 이루어진 것 같지 않지만, 그리고 나의 그 계획 속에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지만 결국에 하나님의 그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그 사실을 믿고 더욱더 저 여러분들이 하나님 신뢰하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가 더욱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힘내십시오. 하나님 여러분들을 향해서 반드시 그 기도의 응답이 지금 당장 그 하나님의 때가 그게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때에 적당한 그 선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갓길 다가도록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그늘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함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생물나게 하시네.
나의 옆에 반석에서 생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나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하기는 하나님, 내 계획이 멈출 때라도 하나님이 더 크고 그 하나님의 그 완전한 그 뜻을 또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일하심을 내가 더욱더 하나님 앞에 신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하기는 하나님, 내가 비록 나의 계획이 멈출지라도 나의 기도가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할지라도 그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그 타이밍에 그 순종하며 또 그 순종의 삶을 통해서 더욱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내 삶 속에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 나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시는 거라는 것을 함께 느끼며 함께 은혜를 나누는 그런 예배 현장, 기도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십시오. 더욱더 나의 모습 가운데 더 내려놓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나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여러분들이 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 시간 앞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계획이 지금 당장 멈출지라도 하나님, 다윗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계획했지만 하나님, 오히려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의 더 크고 놀라운 계획을 아버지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 내 안에 더욱더 내려놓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계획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순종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당장 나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나의 그 기도 속에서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뜻과 그 타이밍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예수님 믿지 않는 나의 가정 속에서 그 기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진정 살아계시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은혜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